징닭, 오늘 환자는 조금 무거운 사람이라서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될 거야. 제일 연약한 우리 둘이서 이 환자를 옮기게 되다니. 우린 그래도 의사잖아? 이 환자를 꼭 살려야 돼.
당겨줘! 당겨줘!
아이, 징닭 언제 이렇게 살찐 거야? <laughs> 아이, 참.
아니, 주닭 뭐야?
이거 오기 맞겠지?
아니지, 저쪽이지, 주닭.
아니, 오르막길 아니야?
아, 이게 무슨 올리업도 아니고 올라가야겠니? 어? 뭐야?
어? 어머! 환자분!
어!
괜찮으신가요?
어.
아이고, 세상에.
어이구, 됐습니다.
오, 환자분 걱정 마세요. 저희가 환자분 꼭 살리겠습니다.
여기가 빛이 들어오는 걸 보니 여기군.
환자분? 오, 징닭 길 하나는 기똥차게 잘 찾는구만.
오. 오케이, 가보라고.
빨리 오세요, 징닭! 프레스. 뭐야.
환자가 떨어졌어, 주닭! 내려가야 해. <laughs> 환자.
<laughs> 환자분! 괜찮으신가요?
이게 떨어지는구나, 이 녀석이.
환자까지 우리가 신경 쓰면서 점프를 해야 된단 말이야? 동시에 이렇게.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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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고. 징닭 살 좀 빼라고 했지.
아, 힘드네.
아이, 국밥만 먹었으니까 그렇겠지, 징닭.
국밥만 먹었는데 왜 이러지? 아니, 국밥은, 밥도 있고, 야채도 있고 말이야.
으짜.
아!
징닭? 아, 환자분!
안 돼!
징닭!
다시 돌아가야겠는데?
아니, 그러면은 거기까지 가서 환자를 데리고 와야 돼?
뭐야. 길이 또. 아! 아!
아, 징닭! 점프를 왜 이렇게 못해?
아니, 주닭이 좀 땡겨줘야지.
<laughs> 아, 그런 거야?
아.
그럼 징닭이 먼저 앞으로 가보라고.
오케이, 오케이. 나만 따라오라고. 자, 이렇게.
아, 이게 걸리는구나, 살짝.
여긴가 본데.
여긴 것 같아요. 동시에 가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고. 우리 프로잖아.
자, 갑시다.
오케이.
환자분 꽉 잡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우! 우!
으아, 으아, 우. 가는 것 같습니다.
길 상태가 이상한데 병원 가는 거 맞죠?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양쪽으로 갈까요? 아니면 한쪽으로 갈까요?
아까 내가 영상을 보니까 양쪽으로 가긴 했어.
징닭이 가자고 할 때 갈게요.
다음에 가자고.
넵! 징닭. 아, 잠깐만요.
야, 뭐? 뭐? <laughs> 잠깐만!
아!
안 돼!
환자분! 환자 살아!
잠깐만! 안 돼! 아니, 환자 안 챙기고 뭐 했나, 주다!
환자 챙기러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저기 바로 밑에 있네. 떨어질게요.
오케이. 우!
괜찮으세요? 싸다구 싸다구. <laughs> 정신 드시죠? 인공호흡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그죠?
자, 바로 가네.
나이스 나이스. 자, 눈치껏 선배님의 뒤를 밟겠습니다.
으아! 미안하네! 미안하네! <laughs> 좋아, 좋아. 멈추지 말고 달려.
뭐 어려운 거 나오는 거 아니면은 그냥 막 달리겠습니다, 저는.
그제, 뭐.
으차.
어머머, 웬일이니? 저 환자는 뭔 힘이 있길래 자꾸 벨트를 풀어헤치지?
왔습니다! 갑시다!
구호! 돌이 있네? 뭐지?
돌로 옮기는 것 같습니다.
맞아? 잠깐만, 잠깐만! 어우, 아우. 그냥 돌을 피해서 저 끝까지 가는 거 아니니?
아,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다시 여기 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조심해!
좋습니다. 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laughs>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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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환자 살렸어! 환자 살렸어!
당겨.
환자 살렸어! 나이스.
럭키 비키한 상황이네요.
아, 엘벤가 보다?
예.
가자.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니, 무슨 병원이 무슨 어디에 있는 거야? 천국으로 데려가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진짜 장의사였던 겁니까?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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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가 지하 동굴이었구만. 양쪽인 것 같습니다.
오! 갑자기 난이도를, 어? 아, 미안하네!
오!
나 끌어주게! 안 돼!
아!
환자가 모가지가 걸렸네. 잠깐. 오, 안 돼!
해체마을이야!
자네 먼저 가보게, 자네.
가겠습니다. 있자.
그렇지. 그러고, 나 가고.
개 무섭습니다.
<laughs>
있자. 하나, 둘, 셋. 으이짜.
고고고고.
고고고고.
어어어어. <laughs> 주당 아주 재밌는 장면이었어 방금.
빙빙 돌아가는.
<laughs>
오, 갑시다. 오,
오케이 오케이.
으악.
우와, 오.
오, 차 내려온다. 달려. 하나, 둘, 셋, 중간.
오케이.
하나, 둘, 셋, 오른쪽.
오른쪽.
중간. 잘 따라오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아주 잘하고 있어. 잠깐만 잠깐만. 잘해.
어, 뭐야?
땡겨줘. 땡겨줘. 안돼. 아, 자네 거기서 멈춰서 뭐하나 대체.
아니, 길이 막혔어.
아, 이거 거기가 아니었나?
왼쪽! 왼쪽!
오, 잘해.
왼쪽! 오케이!
우후! 이게 맞네.
후!
그래, 너무 빡세다 했어 방금.
이거지, 이거지.
오케이, 신중해야 되네.
점프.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자.
으아!
와!
잘해. <laughs> 잠깐만.
올라오십시오.
땡겨주게. 일단 환자부터 계속 땡겨보게.
올라오십시오.
계속.
올라오십시오. 올라오십시오. 올라오십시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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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올라 올라 여기 여기 올라 올라.
오케이, 환자분 모가지 걸렸어, 모가지 걸렸어.
침착하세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환자분 괜찮으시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하고 잠깐. 오, 일단
아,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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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이런 게 있어야지 또 시청자분은 아 이거 재밌다 하면서 방송 보시는 거거든.
알지 알지. 기다려주세요.
예, 왜 이렇게 느려? 아!
아, 당연 당연 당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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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빨리.
징닥 나도 데리고 가. 징닥 나도 데리고 가. 징닥 나도 데리고 가.
오케이.
아, 쉽잖아 쉽잖아.
이건 뭐, 오.
어우. 이거 미친 게 아니야? 어휴. 가만히. 오케이. 가자고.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오케이.
Isn't it fascinating how art
뭐하는, 기다려봐. 나 아직 못 올라갔잖아. 많이 급하나? 똥 매렵나 지금.
<laughs>
뭐씨. 에이 진짜 씨. 길이 예술이다.
천천히 걸어가보자고. 이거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우와! 살려줘. <laughs> 오케이, 엘베 엘베 엘베.
<laughs> 아, 드디어 하, 내 집 같은 고양이 나왔네. 아, 좋다 좋다. 오, 먹어. 응? 오, 잠깐만, 진짜 천국으로 가는 완전 빡집중.
드디어 환자가 죽었다니요. <laughs> 자, 테일즈 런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테런 캐릭터야.
오케이.
우짜
차!
우짜
차! 차!
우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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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차 우와차.
망했다! 망했다! 환자는 이미 갔어.
징당 환자.
진짜 빡겜 갑니다.
저희 이제 체크포인트까지 그냥 논패스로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laughs> 한번 좀 보여줄 때 됐어.
맞네, 맞네. 하나, 둘, 셋!
나이스. 오.
깬다, 깬다, 깬다. 이제 진짜 고지가 눈앞이다. 환자분, 지금까지 잘 버텼어요. 이제 당신 살 수 있습니다. 진짜 병원 다 왔어, 다 왔어. 제자리 점프!
오케이.
제자리 점프! 제자리 점프!
제점. 제자리 점프. 아!
아!
<laughs> 나이스. 가자!
오케이. 가자! 야, 환자분 이제 너 산 거야!
오. 뭐지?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근데 수술실이 아닌데요?
환자가 신났어. 지금 손을 막 흔들고 있어.
<laughs> 뭐지?
맞아요, 잭. 당신 산 거예요.
오!
오! 오!
진짜 보내는 거야?
어? 어? <laughs> 어?
뭐야? 어?
어?
어? 에?
당신 이제 편안해지셨네요.
<laughs> 아니, 미친. 어디, 어디, 어? <laughs> 승천?
<laughs>
아니!
정말 좋은 환자였습니다. 가서도 행복하게 살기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좋아요 두 번 누르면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구독 두 번 누르면 되나요? 비싸마! 나 징버거. 저는 유튜버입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좋아요. 사랑해.